들이마시고 다시 입으로. 우리 명상의 포인트는 자기 몸에 집중이야.
언니, 우리 이거 꼭 해야 돼요.
하나 봐봐, 하나. 하나도 처음엔 잘 못하다가 적응하니까 잘하잖아.
자는 것 같은데.
아니야, 하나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진짜 자는 것 같은데. 봐봐. 자잖아. 내 말이 맞잖아. 억울하잖아.
난 왜 이렇게 험한 세상에 태어나 매일을 힘들게 살까?
이게 뭐예요? 언니 하나만 먹으면 안 돼요?
해야 할 일은 너무 많은데 하고 싶은 건 하나도 없나? 운명 같은 사랑은 왜 나에겐 찾아오지 않는 걸까? 혼자 하루하루를 잘 사는 건지 모르겠어. 하지만 그럴 수도 있지, 안 그래? 어른도 아이도 아닌 듯한 우린 어느덧 짊어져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세상에 하나뿐인 내 삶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네, 후에 전화 드릴 테니까 네, 나오시면 되세요. 네. 뭐야? 배우? 아니, 굳이 뭐하러 왔어?
준호야, 이거. 그동안 고마웠어. 덕분에 즐거운 20대를 보낸 것 같아.
너 이게 지금 무슨 뜻인지는 알고 하는 거지? 아니, 갑자기 왜 이러는데? 그래?
아니야, 그런 거. 나 이제부터 나답게 한번 살아보려고. 그동안 누구를 위해서 맞춰주고 웃어주고 아무렇지 않은 척 그렇게 지내왔는데 이젠 그만하려고. 늦겠다. 출장 잘 다녀오고 앞으로 잘 지내?
야, 정다은. 하나, 씨.
지난날의 나를 돌아봤다. 매 순간 나는 선택에서 나를 지웠다. 사실은 속빈 강정 같은 삶이었다는 걸.
네, 선배님.
공부도 관계도 사랑도
아, 그거요? 아, 선배님.
모두 내 생각은 들어있지 않았었고 이해해주기만을 바랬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이 도와드렸잖아요. 네. 선배님도 충분히 혼자 하실 수 있으세요.
그동안 왜 바보같이 휘둘리며 지냈던 걸까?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너와의 기억이 그렇게 정리되면서 네가 나에게 해줬던 마지막이 나를 위한 진심이었다는 걸. 이제 알았다.
항상 사랑을 받기만 하고 주는 방법을 몰랐었다. 사랑은 뭘까? 엄마와 아이, 남자와 여자, 나와 친구. 여러 형태로 존재하는 사랑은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경험해 볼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지표제가 이렇게 시작하는 게 많았단 말이야. 여기다가 이제 그 제목을 되게 크게 박아놓고
그런 사랑을 주는 방법을 몰랐다는 건 내가 아닌 누군가를 위한 보여주기식 사랑을 지향한 것이지 않았을까?
태용이 이유가 이제
보다 성숙하게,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진짜 매니아라고 하는 사람들 잘 듣고 있지. 매니아라는 사람들은 디자인을 해주는 자체가 다르단 말이야.
그게 진정한 사랑이지 않을까? 이게 내가 알게 된 사랑이다.
눈곱이야.
돌아보면 참 긴 시간이었다. 많이 울고 웃었던 지난날. 부푼 꿈을 안고 서울에 올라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처음으로 알바도 해보고 졸업을 해서 직장에 다니고.
나쁘진 않았지만 항상 느껴졌던 공허함. 남들과 다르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는 게 목표가 되면서 나를 놓고 살게 됐던 시간이었다. 누군가는 미쳤다고 할 수도 있다. 여자 나이 30에 새로운 일을 하고 10년 사귄 애인과 헤어지고. 하지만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한다.
난 왜 이런 때에 태어나서 이렇게 힘든 걸까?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
난 왜 할 줄 아는 게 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을까? 그런 생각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왜 난 혼자일까? 라고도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로 프레임에 씌워져 나약해진 너!
지금 당장 움직여!
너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 너의 삶은 네가 만들어가는 거야. 우리도 똑같아. 이렇게 살고 싶었는 줄 알아?
자, 이제 나가자.
너를 보여주러.
나약해진 너 지금 당장 움직여. 어른도 아이도 아닌 듯한 우린 어느덧 짊어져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세상에 하나뿐인 내 삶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찬란히 빛나잖아. 조금씩 완성되는 우리 모습을 꼭 보여줄 거야.